지금 피부가 진짜 좋아지지 않았어요? 피부가 탱탱해지고 화사해진 것 같더라고요. 아직도 촉촉해. 구매하셔도 후회 절대 안 하실 거예요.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피부가 안 좋아서 피부과에 돈을 진짜 많이 썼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때 미백 관리를 많이 받았었는데 진행 순서가 클렌징, 각질 제거, 수분 관리 팩, 비타민 관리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 방법을 제가 최근에 집에서 해봤거든요. 와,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피부가 진짜 좋아지지 않았어요? <laughs> 이 방법 오늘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 미소들, 나 방금 세수하고 왔거든. 뭐야? <laughs> 나 방금 왜 반말했지? 얼굴 빨개졌어. <laughs> 무튼 저 세수를 하고 왔어요. 따뜻한 물로 세수를 해가지고 모공이 살짝 열린 상태거든요. 이때 이제 각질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laughs> 미소들, 내가 민감 피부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스크럽 제품을 아무거나 쓰면 좀 피부가 뒤집어지고 쓰라리고 아프더라고. 그래서 지금 왜 반말하는 거야 나 계속? 정신 차려! 무튼 <laughs> 그래서 제가 최근에 사용하는 제품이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인데 이 제품이 민감한 내가 사용을 해도 자극이 조금 덜했고 이걸 확실히 쓰고 나면 피부결이 딱 정돈이 되면서 다음 스킨케어 흡수율을 좀 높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 같이 사용해 볼 거예요. 제가 이 정도 사용을 했는데 이게 스킨푸드의 블랙 슈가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것도 좀 잘 쓰고 있는데 이걸로 얼굴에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거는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한 3분 정도 있다가 이제 부드럽게 물이랑 세안을 하면서 닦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피부결이 진짜 맨들맨들해져서 아주 좋아요. 이렇게 발라주고 있는데 나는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스크럽은 진짜 아예 못 쓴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이거 스킨푸드 블랙슈가 퍼펙트 첫 세럼인데 제가 이거 한 진짜 몇 통을 비웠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썼거든요. 이거를 그냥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피부결을 닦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자극은 없으면서 피부결이 딱 정돈이 돼가지고 저는 요거는 진짜 자주 쓰고 있어요. 어제도 써가지고 오늘은 이 제품을 쓰는 건데 이것도 진짜 좋습니다. 방금 각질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미백 제품 흡수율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피부 밑바탕이 됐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분 관리를 해줄 건데요. 사용할 제품은 엄파 락토시카 락킹 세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먼저 팩을 해줄게요. 제가 최근에 사용을 한 제품인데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얇아서 그런지 한 장이 잡히는 게 아니라 한 두세 장씩 잡혀가지고 그 점이 살짝 아쉽긴 한데 제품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잡으면 꼭 두세 장씩 잡힌단 말이지. 이렇게 팩을 올리고 한 3분 정도만 있다가 피부결을 닦아줄게요. 제가 지금 팩을 해주는 게 미백 관리를 할 때는 수분 관리가 동시에 잘 돼야지 효과를 잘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팩을 해준 겁니다. 이제 이 팩을 떼주고 피부결을 가볍게 닦아줄게요.
이제 마스크팩으로 미백이랑 탄력 관리를 같이 해줄 건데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메디언서 비타 콜라겐 마스크예요. 이 팩 안에는 4가지 유럽산 비타민이랑 콜라겐 추출물이 83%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콜라겐 분자량이 모공보다 작은 500달톤이래요. 제가 이 팩을 한 2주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피부가 탱탱해지고 화사해진 것 같더라고요. 자외선 노출이나 사람마다 피부가 달라서 개인차는 있겠지만 2주 정도 꾸준히 사용하면 이 정도 효과가 있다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형은 에센스가 흐르는 시트 마스크 타입이 아니라 화장품 성분을 뭉쳐서 덩어리로 만든 하이드로겔 타입이고요. 아무래도 겔 타입은 시트보다 약하기 때문에 붙일 때 하단 마스크 필름부터 떼어낸 후 조심히 붙이면 돼요. 보통 겔로 된 마스크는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밀착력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메디언서 마스크는 피부 굴곡에 따라 착 달라붙으면서 밀착력이 엄청 좋더라고요. 팩 붙인 상태로 머리 말리고 한참 돌아다녀도 떨어지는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시원한 쿨링감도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이 팩은 한 3, 40분 정도 붙이는 팩인데 건조함 없이 촉촉함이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팩할 때 이렇게 눈에 붙였던 이 부분이 있어요. 저는 여기 목주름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다가 딱 이렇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저 깨알 꿀팁. <laughs> 그럼 저는 팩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시리야, 30분 후에 알려줘.
네, 30분 타이머를 지금 시작합니다.
아이고야. 오예. 30분 다 됐어요. 제가 계속 청소하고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밀착 되게 잘 됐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제품이 피부에 딱 흡수가 되면서 반투명했던 마스크가 이렇게 조금씩 투명해지는 거 보이시죠? 한번 떼볼게요. 오. 뭐야? 아까보다 피부 환해졌는데? 그쵸? 아직도 촉촉해. 특별한 케어가 필요한 날 꼭 피부과에서 관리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집에서 하루 30분 꾸준히 관리만 해줘도 효과가 분명 있을 거예요. 오늘 사용한 이 마스크팩 올리브영 온라인몰에도 입점했다고 하니 한번 사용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미백 효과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비타민 앰플을 발라주면 좋은데요. 근데 미백 제품들은 좀 가격대가 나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타민 앰플 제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런 수분 앰플에다가 요 레드스파 레몬 파우더를 섞어주면 비타민 앰플로 바뀔 수 있거든요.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미백 관리할 때는 수분 관리가 동시에 돼야지 효과를 더 잘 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 요 더마토리 물광 앰플이 진짜 수분감이 빵빵해가지고 이 두 조합으로 사용하면 너무 괜찮더라고요. 일단 앰플을 손에다가 짜줄게요. 짠! 저는 좀 듬뿍 사용할 거예요.
두 번 정도 이렇게 짜준 다음에 이제 비타민 앰플을 여기다 섞어주면 돼요. 이게 너무 많은 양을 사용을 하면 얼굴이 좀 따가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씩 섞어주면서 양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섞어서 발라주면 됩니다. 아까 사용했던 메디언서 마스크랑 이 앰플 파우더 같이 사용하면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 진짜 피부 좋아졌죠? 요즘에 트러블도 안 나고 요 흉터들도 많이 옅어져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비타민 앰플 바른 걸 충분히 흡수를 시켜줄게요. 집에 갈바닉 있으신 분들은 같이 사용해주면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나는 홈 케어만 한다 하시는 분들은 갈바닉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고 손에 앰플 좀 남았으면 이렇게 턱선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러면 사각턱도 많이 없어지고 아주 아주 예뻐진답니다. 우리가 지금 피부에 비타민 수분을 쫙쫙 넣어줬잖아요. 요게 날아가지 않도록 보습막을 씌워주는 게 좋은데 이때 제가 사용하는 건 아벤느 트릭세라 로션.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영상에서 너무 좋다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사계절 남녀노소 상관없이 사용하기 아주 좋은 로션이거든요. 이렇게 얇게 한번 발라줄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이 진짜 제가 효과를 너무 많이 본 제품들만 보여드리는 거여가지고 진짜 구매하셔도 후회 절대 안 하실 거예요. 아, 진짜 피부 너무 좋아졌어. 마음에 들어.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미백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외선 차단제 열심히 바르는 거 아시죠? <laughs> 365일 낮에 집에만 있어도 선크림을 꼭 발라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저녁에는 선크림 꼼꼼하게 클렌징 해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 맞다. 아까 사용했던 요 레드스팟은 저녁에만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관리는 꾸준함이 중요한 거 아시죠? 꾸준히 관리하면 저처럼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그럼 안녕!